모교 교수님이어서가 아니야. 더더군다나 내가 과거 피부의 노화 현상에 대해서 정말 궁금증 많던 시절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의 저자여서도 아니고, 오늘은 서울대병원 피부과 교수님이시자 특히나 우리나라 피부 노화 분야에 있어서 최고 전문가분들 중 한 분이신 정진호 교수님이 설립해 만든 정진호 이펙트라는 화장품 회사에서 출시한 에이비에이치 플러스 더블유 에센스라는 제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 그래도 피부 노화 분야에 있어서 우리나라 최고 권위자분들 중 한 분이 세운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니만큼 뭐가 좀 달라도 다르지 않겠어? 자, 그럼 언제나 그렇듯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하고 바로 시작한다. 참, 당연히 이 회사로부터 그 어떤 협찬이나 아니 심지어 연락조차도 받은 적이 없으니까 그 점은 절대 오해하지 말기 바라고 시작한다. 일단 이 제품 정진호 교수님이 게스트로 출연한 모 유튜브 채널에서 정진호 교수님 본인이 언급하신 말씀을 들었는데, 그간 출시한 제품들 중 가장 기억에 남고 가장 자신 있는 제품이 무엇이냐라고 물었더니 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이 제품을 꼽으시더라고. 아니 얼마나 자신이 있으면 저렇게까지 말씀하실까 싶어서 해당 제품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 일단 이 제품 자사 공식 상세 페이지상에서 스스로를 피부 노화 증후 개선용 제품이라고 소개하고 있어. 피부 노화 증후 개선용 화장품. 기능성 화장품의 범주에서 재정의해보자면 일종의 뭐 주름 개선의 도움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재미난 것은 보통 이런 기능 컨셉의 제품들이라면 의뢰 아데노신과 같은 기능성 고시 성분들을 좀 집어넣어서 식약처 공식 주름 개선의 도움과 같은 기능성 인증 하나를 따둘 만도 한데 뭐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고. 제품에 대한 확실한 자신감 때문인지 아니면 씨이오인 정진호 교수님이 피부과 의사 출신이셔서 뭐 제품 마케팅이라는 것에 대해 뭐 조금 간과하셔서 그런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해서 이 제품은 피부 잔주름 개선 등을 통해서 피부 노화 증후 개선 제품임을 표방하고 있으면서도 정작 식약처 공식 기능성 제품은 아닌 거 있지. 하지만 뭐 이 점이 오히려 나에게는 제품에 대한 자신감으로 비춰져서 음, 긍정적으로 보이기는 하더라고. 자, 다시 제품으로 돌아가서 이 제품의 총 전성분 수는 서른네 가지로 내 기준으로 볼 때 살짝 많은 듯 보이는 전성분 수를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 일단 전성분 전반부의 구성으로 보았을 때 이 제품은 전형적인 에몰리언트 보습제의 모습을 하고 있어. Hydrogenated poly, diisostearyl malate, pentaerythrityl tetraethyl hexanoate, cetylethyl hexanoate, 그리고 meadowfoam seed oil 등이 바로 이 제품이 피부장벽 구석구석으로 스며들어서 데미지 입은 피부장벽을 일시적으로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하는 에몰리언트 보습 성분들인데, 이 성분들이 전성분 전반을 빼곡히 채우고 있는 거 있지.
이후로 여기에 밀폐형 보습 성분이면서도 상대적으로 적은 양을 사용하면 에몰리언트 보습 성분으로도 뭐 구분 지어 볼 수 있는 butylene glycol dicaprate dicaprate, 그리고 이 유성 성분들이 수성 베이스에 잘 녹아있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polyglyceryl 쓰리 methyl glucose distearate, glyceryl stearate와 같은 유화제 성분들하고, 그리고 이후로 이 제품을 여타의 다른 일반 에몰리언트 보습제들과 차별화시켜주는 바로 그 기능 컨셉 성분들인 흰무늬 엉겅퀴 추출물과 붉은 토끼풀 추출물들이 연달아 들어가 있는 거 있지. 내 여타의 영상들을 많이 본 우리 플리비들이라면 좀 알겠지만 사실 나는 각종 추출물들에 대해서 그닥 호의적이지는 않은데, 해서 이 제품에 있어서도 상세 페이지상에 우리 피부 노화의 징후를 확실히 개선시켜주는 주기능 컨셉 성분 복합물로 액티에잇이라는 복합 성분이 언급되면서 그 액티에잇의 주 구성 성분들이 바로 이 흰무늬 엉겅퀴 추출물과 붉은 토끼풀 추출물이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사실 살짝 실망했던 거 있지. 그런데 좀 더 자료 조사를 해보니까 이 추출물들의 복합물에 대한 효능이 뭐 그냥 나온 것이 아니라 육 개월 이상 나름 장기간에 걸쳐서 그것도 보통의 화장품 효능 평가 시에는 잘 사용하지 않는 이중 맹검법이라는 테스트 방법을 통해서 그 효능을 최대한 객관적으로 확인하였다고 하고, 그리고 그 주름 개선의 메커니즘이 우리가 잘 아는 진피층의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의 보강 혹은 이 구조체들을 파괴하는 엠엠피와 같은 콜라겐 엘라스틴 파괴 효소의 억제를 통한 개선이 아닌 이 구조체 섬유들 사이사이를 메워서 우리 피부를 빵빵하게 만들어주는, 다시 말해 잔주름 없는 깐달걀 같은 피부를 만들어주는 일종의 proteoglycan이라는 성분의 발현을 통한 신개념 피부주름 개선 메커니즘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니까 뭔가 같은 부-, 추출물들이라도 이 제품에 사용된 이 성분들은 뭐랄까 제대로 된 기능 컨셉 성분으로 인정을 해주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방금 말한 이런 내용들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이 조성물에 대한 특허도 이렇게 나와 있고 말이야. 단 몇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우선 흰무늬 엉겅퀴 추출물과 붉은 토끼풀 추출물 속에 구체적으로 어떤 성분들이 그렇게 일종의 proteoglycan의 발현을 증가시켜서 피부주름 개선 효과를 만들어내는지도 알 수 있었으면 좋으련만 그건 뭐 특허에서도, 특허에서조차도 뭐 자세한 내용을 찾을 수가 없었고, 그런데 사실 또 아주 유추가 불가능하지도 않은 것이, 예를 들어 흰무늬 엉겅퀴는 일명 밀크시슬이라고 들어봤지? 바로 그 녀석인데 이 밀크시슬 속에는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거든. 근데 이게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면서 또 피부염증을 완화시키는 기능도 가지고 있어. 그리고 붉은 토끼풀 추출물도 마찬가지로 그 안에 대표적으로 루테올린과 캠페롤이라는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또 실리마린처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면서 피부 트러블 진정 기능을 하는 성분들이라는 거지. 결국 이 대표 성분들의 특히 강력한 항산화 및 피부 진정 작용을 통해 피부 노화의 징후를 완화시킨다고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는데, 그런데 이건 특허에 나온 proteoglycan의 발현과는 좀 동떨어진 메커니즘이기는 하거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 두 추출물들 속 구체적으로 어떤 성분들의 어떤 구체적 기전을 통해서 진피 속의 proteoglycan을 빵빵하게 채워주는지 그 기전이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되었으면 좋겠다 싶기는 한데, Anyway, 그리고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효능의 자신감으로 기능성 인증조차 신경 쓰지 않을 정도라면 이 제품에 들어간 뭐 여타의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은 성분들을 확 줄여서 전체 전성분수를 뭐 한 이십 개 미만으로 줄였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anyway, 해서 결론! 이 제품은 단순히 에몰리언트 보습 성분들을 통해 일시적으로 피부 보습도를 끌어올려서 피부 주름을 개선하는 제품이 아닌 히무니 엉겅퀴 추출물과 붉은 토끼 추출물로 이루어진 복합물의 도움을 받아서 진피부터 차오르는 효과를 통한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화장품으로 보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오십 밀리리터 한 통에 십육만 원이 넘는 가격은 보통 화장품이라는 것이 뭐 피부과 시술이나 의약품을 통한 개선과는 다르게 장기간 사용을 통해서 뭐 조금씩 피부 개선의 효과를 구현해 나가는 뭐 그런 제품임을 감안할 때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격이 아닐 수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 해서 이 제품을 뭐 단독으로 사용해서 얼굴 전체를 충분히 도포하려고 하기보다는 이 제품과 함께 여타의 다른 기초 보습 제품들을 좀 레이어링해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기는 했는데, 근데 뭐 또 라메르 크림 같은 경우가 뭐 육십 밀리리터 한 통에 오십사만 육천 원임을 감안하면 그냥 눈 딱 감고 사용해도 괜찮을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하고 <laughs> 말이야. Anyway, 단순 보습제로 사용하기보다는 뭐 하루하루 노화되어가는 내 피부를 위해 한 번쯤 큰맘 먹고 사용해도 괜찮을 만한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그런 기초 제품이라는 말을 끝으로 이 정진호 이펙트에서 출시한 에이비에이치 플러스 더블유 에센스에 대한 제품 분석은 마치기로 하고, 그럼 다음에도 보다 신박한 제품, 좋은 제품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 바이.